안녕하십니까. 썸네일에 있는 그림 보신 적이 있나요? 이제 아이, 제목을 내가 <laughs> 잠깐만. 아이고, 이놈의 기억력이. 이 아시리아의, 제가 성경 그 얘기할 때 아수르 했던 그 아시리아의 살디나 팔리스였나? 의 죽음, 그런 이제 들라크루아의 그 작품입니다. 이제 이런 예술평론 이제 그거에 대한 거를 느낌이 어떠세요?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굉장히 본 상당한 좀 다르죠, 뭐가. 근데 이게 이제 저는 요거를 어떤 측면에서 보려고 하냐면, 보통 미술사에서는, 예술사에서는 이제 이 양반을 시작으로 해서 빛을 중시하는, 이제 빛, 색채 이런 거, 색감을 중시하는 훗날 이제 이어지는 뭐 인상파라든지 뭐 이런 데에 영향을 준 또 시초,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이분이 바로 그겁니다. 이 그 뭐야, 자유의 그 프랑스 이제 그 혁명 그때의 그 자유의 여신 이렇게 그 약간 그 이렇게 가슴 드러나고 이렇게 막 깃발 들고 하는 그, 또 그것도 굉장히 역동적이죠. 뭔가 구도가 지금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건 막 이렇게 막 역동적입니다. 근데 그거 그렸던 분인데, 이제 저는 그 어떤 측면에서 보려고 하냐면, 동시적, 공시적으로 이 예술가가 속해 있는 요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라는 생각이 해볼 수 있겠죠. 뭐냐면은 고대 중세를 거쳐서 이제 근대의 그 프랑스 혁명기, 이런 분이죠. 제가 지금 프랑스 혁명 1789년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그 이후에도 수십 년 동안 계속해서 혁명이 발생하잖아요.
3월 혁명, 2월 혁명, 유럽에도 막 그 뭐 10월 혁명 뭐 이렇게 해가지고 유럽까지 다 퍼진 그런 혁명들 그 시기의 분이에요. 그 시기의 분. 프랑스 대혁명 그 말, 태어나긴 그즘에 태어나, 그거보다 뒤에 태어나신 것 같은데? 뒤에 태어났고, 그 이제 역동의 시기, 반동과 혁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기에, 실제로도 이제 참여도 하셨고, 또 미술사뿐 아니라 이 미학, 예술사에도 굉장히 족적을 남긴 분인데, 저는 거기에서 무의식이 보이십니까? 혹시 무의식? 무의식이 보여. <laughs> 이제 무의식 하는 그 작가들을 현대에 오면은 엄청 많잖아요. 막 시계가 막 축 늘어져 있고 뭐가 막 난장판 막 이상한 구도로 막 난장판이 되어 있고 이런 그 아주 그 현대에 유명한 그 작가들이 많고 한데 저는 여기에서 무의식을 봅니다. 이제 그분들을 초현실주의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하죠. 근데 그 아주 위로, 그거보다 더 위로 올라가면은 수백 년 전에, 지금 요 작품보다 또 몇백 년 전에 이제 보스라고 하는 분이 그렸던 그런 그림의 형태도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초현실주의적인, 중세에도 그런 게 막 있습니다. 그 초현실주의적으로 막 말도 안 되는 게 이렇게 막 사람이랑 동물이랑 이렇게 막 반인반수로 막 섞여 있다던가 막 이런 그런 것들이 그것도 아주 막 마치 다다이즘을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그린 것도 있어. 있는데 제가 요 이제 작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은 이분이 의도를 하고 한 건지 아닌지 그런 것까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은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. 이 고대에도 그림 잘 그렸습니다. 사람들. 고대가 아니라 선사 시대에도 벽화 보십시오. 그 아주 그냥 진짜로 이 암각화에 이 다 암사자 이런 모습, 뭐 들소 모습 이런 게 너무나 사실적으로 르네상스처럼 그려놨어.
그리고 그건 사피엔스들이 그린 거지. 막 수만 년 전에 그린 거예요. 그때 뭔가 뭐 두뇌가 약간 뭔가 변화가 있었어. 그래서 지금 같은 요런 사피엔스가 됐는데, 그래서 이제 저도 이렇게 막 그리잖아. 근데 이제 오히려 그리고 막 조각도 보면은 비례 균형 굉장히 그 형태적으로 뛰어납니다. 형태적으로. 형태적으로. 색채도 그럴듯하게 입히긴 하지만 형태적으로 일단 뛰어나요. 그리스의 이를테면 신상 같은 경우에는 보는 위치에 따라서 비례가 맞게 일부러 거기에 맞게 제작을 할 정도로 그렇게 신경을 씁니다. 근데 중세 미술이 되면서 뭐 갑자기 그 유치원생 좀 황당해집니다. 그죠? 막 크기 비례도 전혀 안 맞고 뭐가 되게 이게 이미 아주 컨템포러리한 추상 예술이 <laughs> 태동을 하는 거죠. 중세에. 중세는 뭐냐면 어떤 상징을 이제 그 하는 거야. 그 전까지는 주로 형태적인 그런 그 것이 굉장히 뛰어난. 그래서 지금도 기본적으로 그림 잘 그리는 사람들, 추상화를 잘 그리건 뭐를 하건 뭐 만화를 잘 그리건 간에 기본적으로 형태적으로 정확하게 잘 그릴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는 것도 그거 타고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잘 그리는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저는 그 타고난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반에서 잘 그리는 정도고 전교에는 더 잘 그리는 친구가 있어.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렇게 타고난 이제 그 어떻게 해서 뭐 물어보고 하면은 무슨 얘기를 해주냐면은 보는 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. 그래서 그 연습을 하래 나보고 크로키 연습을 해보래. 보이는 대로 바로 그리는 거 있죠. 짧게. 근데 뭐 타고난 데랑 다르더라고. <laughs> 근데 이제 그런 걸 타고난 게 사피엔스부터 있었고 그리스 끝내주고 뭐 하지만은 중세에는 뭔가 추상화되어 있고 의미가 부여가 돼. 그러면서 이제 색상의 의미를 부여를 하기 시작을 하거든요. 색상. 이를테면 뭐 너무 당연하긴 하지만 황금색이면은 뭐 태양을 상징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부여가 됩니다. 그러니까 뭔가에 이렇게 의미 부여하고 하는 게 어이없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떻게 보면 그것도 컨템포러리한 거예요. 정밀한 그림만큼이나. 수비학, 피타고라스의 수비학, 숫자에다 막 1, 2, 3, 4, 5, 6 이런 데다가 의미를 부여하고 한 게 얼마나 황당해. 그러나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요거 지금 뭘로 되어 있죠? 이게 지금 소수 같은 거 가지고 암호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중화 암호된 걸로 이제 그런 걸로 이렇게 전송이 되는 거예요, 실제로. 숫자 가지고 그런 거를 다 구현을 하는 거예요. 의미를 집어넣어서. 뭐 그게 아니라고 해도 디지털 0하고 1만 가지고도 여기에 그 지금 같은 제 목소리나 이 손 이런 걸 구현을 하잖아요. 이 손 구현을 하려면은 다 RGB 값을 이제 몇, 몇, 몇 넣고 그 다음에 이 좌표계에서 다 그 좌표계가 찍은 다음에 거기에다 조도를 또 몇, 몇 넣고 제 소리에 대한 것도 다 수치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숫자가 의미인 거야, 진짜로. 그렇듯이 추상 그런 그 현대적인 또 미술에서는 중세하고 연결되는 지점이 있긴 하지. 그러나 이때 하는 것은 의식적으로 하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 의식적으로 하는 거야. 그렇잖아요. 지금 이게 의식적으로 이거를 암호를 걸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거 핸드폰도 쓰고 뭐 인터넷 쓰고 하는 거지. 무의식적으로 지금 한 거 아니잖아. 근데 이 양반의 그림에는 특히 색상이야말로 다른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성적인 것으로 봅니다. 비율 딱딱 맞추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죠. 황금 비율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이를테면 이 피보나치 수열 이거 따라가면은 그게 나오는데 그런 식으로 자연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그 황금 비율들이 있어요. 뭐 사람의 인체도 비율이 딱 있고 잘생긴 뭐 이런 것도 다 이목구비의 뭐 비율이라든지 대칭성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있고 한데 그런 것은 이성이 들어가 있는 의식의 세계. 그때는 아직 프로이트 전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의식과 무의식 이렇게 얘기를 한 건 아니죠. 그러나 이제 그림으로 이제 그걸 표현한 분이니까 그거보다 전 시기인데 앞서는 거의 한 세대, 두 세대 정도 앞서는 분이거든요. 그런데 이성과 감성으로 일단 그 표현을 해요. 근데 그 감성 부분이 바로 이성으로 캐치 못하는 부분, 무의식으로까지 갈 수 있는.
그래서 보면은 이 느낌이 초현실주의 이런 뭐 워낙에 다양하게 그런 건 있고 막 뭐 보기에 따라서는 되게 장난스럽기도 하고 막 이럴 수 있지만은 나름대로 이제 거기에 뭔가 정신을 넣어서 하는 거잖아요. 자신의 그 이 생각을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. 아, 근데 이런 작품 같은 경우에도 구도도 그렇고 굉장히 무슨 그 초현실주의 작가가 그렸다고 해도 뭐 손색이 없을 만큼 뭔가 느낌이 달라. 르네상스적이지 않아. 고대 그리스적이지도 않고 구도도 그렇고 정확한 선 이런 거 없습니다. 나중에 인상파에서 다 그렇죠. 정확한 선 같은 거 없죠. 다 어떤 요소, 빛이라고 하는 요소가 됐건 기본 도형이 됐건 이런 것들로 하는 게 이제 뭐 세잔이라든지 뭐 고갱, 고흐 막 이렇게 나가는 거란 말이죠. 피카소까지 이제 더 나가면 나가겠지만은 그리고 현대미술로. 근데 이 보면은 빛만큼은 이성으로 계산되는 게 아니라 이거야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작품들의 이 색을 가지고 그걸 많이 표현을 합니다. 그걸. 그 자유의 여신 그것도 그게 원래 제목이 뭐지? 원제가? 그 뭐 제가 불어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<laughs> 어쨌든 간에 그런 것도 보면은 이 구도 뚜렷한 선으로 뭘 잘 그린 게 아니에요. 선이 없습니다. 선이. 그리고 어떤 빛깔로 표현을 해. 근데 이때 이 분이 의도한 것은 바로 이성적인 것 밑바닥에 있는 거를 표현하고 싶었던 거야. 지금 이 앗수르의 왕의 그 죽음도 이게 뭐냐면은 낭만주의 시기에 문학 작품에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유럽에서 이제 그 막 문학 작품에서 다뤄지고 한단 말이에요. 아시리아의 그 왕의 죽음 이런 거, 이런 전설이 막 시로도 쓰여지고 막 할 때, 아, 이걸 한번 내가 그림으로 그려봐야겠다. 보면은 굉장히 뭔가 혼란스럽고 뭐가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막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고, 이 왕의 눈동자만 뭔가 다르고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리고 빛이 이렇게 쫙 밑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보고 여기에서 이제 그 자신이 이성적인 것 밑바닥의 것, 이걸 표현해고자 했던 거죠. 근데 이제 그것이 프로이트보다 물론 이전이지만 표현하고자 했던 것은 무의식적인 것들이 이를테면 이성적으로 딱딱 되어 있는 어떤 형태, 그리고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이 구도, 또 이성적으로 뭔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들. 중세만 해도 상징으로 말해주고 있는 게 있어. 의도가 있는 거거든요. 중세 미술에서, 서구의 미술에서 뭐 성모 마리아가 있고 예수가 있고 뭐 어떤 대주교가 있고 할 때 막 이런 크기 차이라든지 뭐 이런 게 그림은 되게 어떻게 보면 허접하게 보이지, 예전 그림보다. 근데 그건 다 의미로 가득 차 있어. 근데 의식적인 의미. 근데 이제 이 들라크루아의 작품은 그 밑바닥에 있는 것을 표현하고자 했던 거죠. 그리고 이제 프로이트 이후에는 뭐 완전히 그 한바탕 그런 방향으로, 그리고 중세의 그 어떤 의미를 부여했던 것, 추상예술도 또 이제 한바탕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또 굉장히 복잡하죠. 복잡한데 프로이트 이전의 프로이트 미술사에서 로서 한번 그 이해를 해보면은 또 이렇게 뭐라고 하면 좋을까, 감상하는 데에 도움이 조금 더 이렇게 좀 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유명한 작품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. 근데 한번 그거 쫙 보세요. 보시면은 와, 이거 약간 그 현대의 이런 막 혼란스럽게 막 뭐가 축축 늘어지고 막 뭐 선도 뚜렷지 않고 막 이런 무의식을 다룬 그림 같아 라고 하는 그 느낌이 들 수 있는데, 거기에는 형태적인 의식적인 이야기를 뺀 그 밑바닥에 있는 어떤 이 감정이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하지만은 무의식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이제 미술사에서 독특한 지위를 차지를 하게 되는 거죠. 왜냐하면 이제 그 뒤에 그냥 우리가 보통 보는 미술사 책에서 이제 이 색에 대한 색감, 빛에 대한 유개, 후기에 현대까지 계속 영향을 미쳤다. 그래서 조금 더 나아가서 무의식을 다루는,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뭘 정확하게 그리고 막 이게 아닌 무의식을 다룬 모든 것에 어떻게 보면은 그 변곡점 중에 하나다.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들라크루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